자, 다음 소식을 우리 곽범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네.
두 분은 말이죠. 똑똑하시니까 일단 사 년제 나왔으니까 말이죠. 이 웰빙이란 단어 아시죠?
네.
예. 그러면 이 웰다잉은 뭔지 아시나요?
웰다잉. 웬다이. 이거는 아니고요. 웰다잉. 아유, 죄송해요. 예. 품위 있고 평화롭게 잘 죽는 것, 이거 아닌가요?
그거 어떡하려고요?
예.
<laughs> 자, 잘 알고 계십니다. 요즘 그 웰빙 못지않게 말이죠. 이 웰다잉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커졌거든요. 자, 제가 웰다잉 문화의 전도사 역할을 하고 계신 스님을 한번 만나고 왔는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누구나 맞는 인생의 마지막 길, 대부분 사람들은 그 마지막 길을 아주 힘들게 지나갑니다. 그 길에 동행에 위로와 평안을 주는 능행스님, 죽음을 통해 느끼는 부처의 가르침이 그 어떤 수행보다 아름답다는 능행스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임종을 앞둔 환자들과 함께하는 호스피스 스님, 능행스님을 찾아간 곳은 물 좋고 공기 좋은 울주군 언양읍이었습니다. 이곳에선 마침 불교 대법회 행사가 펼쳐지고 있었는데요. 어떤 특별한 행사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였을까요? 평소에는 아주 조용할 것 같은 이곳에 오늘 아주 무대도 크게 세워져 있고요.
네.
뭔가 특별한 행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저희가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날인데요.
네.
자재병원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사랑과 또 행복과 치유를 함께 느낄 수 있는, 어, 병원을 저희가 건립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임종, 행복한 삶을 살다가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위해서 저희가 자재병원을 건립하는데, 그 첫 번째 첫 삽을 뜨는 그 일원으로 혜국 큰 스님을 모시고 저희가 이렇게 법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대법회는요, 호스피스 전문병원을 건립하기 위한 모금 행사라고 하는데요. 이 행사는 울산 울주군 언양읍에 위치한 호스피스 전문 교육원인 마하보디 센터에서 펼쳐졌습니다.
자기가 지금 그 자리에서 오후 한 시간 동안 이 분 동안은 기도문을 연송할 것이고 이 분 동안은 모든 행동을 멈추고 까지 이 행복 기도가 조금씩 조금씩 예, 퍼져나가게 될 겁니다.
자, 이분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능행스님입니다.
자.
스님, 처음에 이 호스피스 센터라는 걸 건립하게 되신 계기가 분명히 있으실 것 같거든요.
이십 세기 말엽에 그러니까 그 우리가 우리나라가 암 환자들이 급증하면서 암 환자들이나 불치의 질병의 환자들의 죽음의, 죽음의 질이 상당히 떨어졌고요. 너무 외롭고 또 때로는 비참하고 때로는 너무 방치되고 이제 그런 죽음을 보면서 그분들의 죽음의 질을 어떻게 하면 높여줄 수 있을까.
네네.
그리고 우리 인간이 마지막까지 좀 품위를 유지하면서 생명의 존엄성도 좀 잘 유지되면서 우리가 좀 인간답게 죽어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숙고하다가 이제 그 정토마을이라고 하는 센터를 건립했고요.
능행스님은 천구백구십구 년 충북 청원군의 정토마을이라는 호스피스 센터를 건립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로 말기암 환자 같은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해 호스피스 활동을 펼쳐왔다고 합니다. 능행스님이 울산에 호스피스 교육원을 세운 건 이천칠 년 호스피스 전문병원 건립 전에 아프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일할 사람들을 교육 배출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음흠.
그 환자나 가족들의 그런 심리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의 고갈, 갈등, 고통을 덜어주는 일로부터 시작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마하보디 임상교육원을 먼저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 교육원 안에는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돌봐주는 명상심리대학원이 있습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환자들과 환자 가족들의 그런, 어, 질병적인 측면에서 그분들이 아파할 때 그분들의 영적인 돌봄을 해줄 수 있는 전문적인 그 임상 씨피이라는 교육센터도 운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여러 그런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서 호스피스 교육이라는 걸 받아서 그 마지막 여정을 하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 교육도 이게 실시되고 있고, 그래서 임상에 필요한 전반적인 교육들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이날 대법회는요, 불화 전시회도 열렸습니다. 전시회 수익금은 모두 병원 건립 기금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호스피스 전문 병원은 많은 사람들이 함께 만드는 병원이네요.
네, 임종을 앞둔 사람들은 몸과 마음도 어딘가에 의지하고 싶어지죠. 그런 분들을 위한 병원을 짓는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애금주. 아유, 어서오세요, 부장님.
개인적으로 바라시는 뭐 기도 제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가정의 평화고 건강, 자, 음, 가족들 건강한 거고요. 크게 말하면은 어, 세상 사람들 위해서 모두가 평화, 부처님 가피가 내려갖고 평화롭게 살길 바라는 거죠. 단자대 병원을 건립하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동참하셔가지고 이게 소원, 이게 원하시는 대로 빨리 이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충북 청원에서 능행 스님이 지은 호스피스 센터를 거쳐 생을 마감한 사람들만 해도 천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나라의 호스피스 전문병원은 고작 여덟 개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울산을 비롯한 인근 지역엔 이런 호스피스 전문병원이 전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능행 스님이 추진하고 있는 언양 호스피스 병원 건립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과 격려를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저 뒤에 계시는 분들도
와, 여기 오신 분들은 능행스님하고 똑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그렇죠?
죽음은 현상적인 하나의 도구인 거죠.
그럼요.
우리의 존재가 끝없이 유전하기 위해서 그 죽음이 반드시 있어야 다음 생을 우리가 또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은 하나의 다리와 같고 터널과 같고 그래서 현상적인 도구다. 그럼 죽음만 도구가 아니고 우리가 태어나는 탄생의 과정도 또한 도구다. 이 도구를 통해, 이 두 가지 도구를 통해서 우리는 존재할 수 있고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먹을거리도 풍성하고요. 도움을 주러 온 분들이 참 많으시네요.
네, 뜻깊은 일이라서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하셨나 봅니다.
네, 맞습니다. 호스피스 교육생들과 각 사찰 불교 도인들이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예.
아, 아니 여기 모이신 분들 어떤 분들이세요?
절에서 먹을 수 있는 비빔밥.
삼십 기 졸업하고
예.
예.
호스피스 교육을 받고요.
아,
예, 졸업하신 분들이 여기 삼십 기 오뎅을 부스를 합니다. 어, 간자재 병원에 어, 완, 완공할 수 있도록, 예, 음,
예. 많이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
자재병원 화이팅!
이곳이 바로 호스피스 전문병원이 들어설 자리인데요. 종합클리닉과 물리치료실 등을 운영해서 말기 환자들은 물론이고요. 사정이 힘든 환자들까지 돌볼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문 임상상담사 제도로 환자나 가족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어, 그 저희가 돌보고자 하는 계층은 예, 서민들입니다. 그, 어, 생활보호 대상자도 물론 포함이 되겠지만 생활비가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미만대 되는 그런 어, 서민들에게 저희가 전폭적인 지지를 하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암 환자뿐만 아니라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질병을 앓고 있는데 그분들을 돌봐줄, 돌봐줄 사람이 없거나 그분들이 많이 힘들어서 저희 병원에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 저희는 기꺼이 이 울산광역시 지역사회와 함께 할 겁니다. 그 시민들의 삶이 질이 높아지고 또 죽음의 질도 높아지고 그 다음에 서로가 사랑하고 아껴주는 그런 정서적인 문화가 확대되도록 노력해 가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의 행복은 당신과 함께한다. 나와 당신의 행복은 지구 모든 이들의 행복이다. 죽음에서 그 행복과 부처의 가르침을 깨달으려는 능행스님의 뜻이 널리 퍼지길 바랍니다.
네, 웰다잉 문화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두문불출 애쓰시는 우리 능행스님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이 호스피스 활동에 대한 얘기는 많이 들어왔었는데요. 스님이 이렇게 직접 호스피스 교육도 하시고 또 그 병원 건립까지 하시려는 모습을 보니까 참 아, 많은 도움을 좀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능행 스님은 어떻게 해서 그런데 호스피스 활동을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음, 네. 음.
네, 능행스님은 아까 화면에서 보셨겠지만 충북 청원군의 호스피스 센터를 이제 지으시면서 본격적인 이제 활동을 시작하셨는데요. 사실 그 이전부터 이 각 여러 병원에서 말기암 환자들에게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정말 외롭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호스피스 활동이 정말 절실히 필요하다 이렇게 느끼셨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아까 나의 행복은 당신의 행복과 함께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정말 감사했는데요. 또 감사한 게 우리 울산에 호스피스 전문 병원을 세울 계획이라고
네.
네, 울주군 언양읍에 이제 부, 부지를 마련해가지고요.
하셨잖아요.
올해에 이 착공을 할 계획인데요. 자, 이 병원이 지어지면 임종을 앞둔 환자들과 그 가족들을 돌보는 건 물론이고요. 더 반가운 소식은 처지가 힘든 분들에게도 이 치료에 이런 기회를 주신다고 합니다.
음흠.
야, 우리 울산에도 이 호스피스 병원이 생긴다는 건 정말 기쁘고 좋은 일이지만 이 비용이 정말 만만치가 않을 것 같거든요. 비용 마련 문제도 굉장히 심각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화면에서 보셨듯이 큰 무대가 오랜만에 그곳에 차려진 건데요. 그날 대법회도 호스피스 병원 건립을 위한 기금 마련 집회였습니다.
음.
음흠.
네.
자, 인간다운 임종을 맞이하게 도와주는 병원을 짓는다고 하니까 말이죠. 종교를 초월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 또 여러분들도 오늘 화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외롭고 힘든 인생의 마지막 길에 동행이 되어주시는 능행 스님, 이 능행 스님의 깊고 따뜻한 마음이 널리 널리 퍼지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저희들도 그 마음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사월 이십일 화요일 생방송 UBC Today 저희들이 준비한 내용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늘 능행 스님의 소식까지 전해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착한 생각을 하게 되면요, 인내력도 강해지고 힘도 좋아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한 대학에서 실험한 결과인데요.
네.
남을 돕는 착한 생각이나 행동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건 물론이고요.
음.
힘이 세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네.
네, 이 능행 스님의 따뜻한 마음이 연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남았거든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착한 마음을 가지고 착한 생각을 하면 인내력도 세-, 생기고 또 힘도 세진다고 하니까 오늘부터는 저 친절한 정선 씨로 거듭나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여러분, 사랑합시다. <laughs> 아, 착하려고 하는 게 잘 안 되네요.
예, 예,
예.
자, 근데 이런 마음을 너무 멀리 갖지 마시고요.
예.
착하고 친절한 마음을 우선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에게 먼저 베풀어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정선 씨.
네.
이제부터 이제 착해지시려고 한다고요?
그죠. 아, 알겠어요.
예. 지금까지는, 네, 네, 네. 아, 앞으로 꼭 착해지시길 바라겠고요.
저 꼭 힘을 키우겠어요. 착한 생각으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여러분도요, 가족들과 함께 소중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내일 또 주인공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